정치권뿐이 아니라 사람이 살면서 부끄러운 게 있어요. 감추고 싶고 수치스러운 일을 저질렀다고 생각하는 거지, 자기 속으로. 또는 이 사람을 내보이는 게 너무 부끄러워. 이럴 때 그 수치 에너지가 세게 올라오면서 감추고 싶어요. 이때 감추면 그게 꼭 화근덩어리가 돼. 까발려야 돼요, 수치는. 수치를 까발려서 수치를 느끼고 나면, 즉 인간의 수치를 알고 나면 수치가 수치가 아닌 게 돼. 그래서 최순실 같은 경우도 다 까발려서 주변 사람을 알고 기사에도 나와서 최순실과 이렇게 박근혜가 친하다 뭐 이런 게 나왔으면 그럴 리가 없거든. 너무 꽁꽁 싸맸어. 지금 김현지, 김건희, 최순실 셋 중에 누가 제일 베일에 쌓여져 있었냐? 최순실. 그래도 김현지는 옆에서 부속실장 뭐 이런 역할을 했잖아. 김건희는 아예 부인이고 그 정도는 까발려져 있었는데 수치가. 최순실은 아예 청와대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몰래하게 했어. 이게 문제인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되돌아보면 별것도 아니야. 최순실이. 엄청난 일을 하지도 않았어. 근데 그 당시에는 뭐 몇십 조가 독일에 묻혀있다? 설레발을 쳤지. 왜? 많이 많이 감출수록 사람들은 아 뭐 문제 있나 봐 이렇게 수치가 많이 올라오면서 공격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까발려야 돼. 자기 수치는. 동네방네 까발릴 때 오히려 괜찮아지고 그 까발리는 과정에서 자기가 수치를 느껴야 되겠지. 이렇게 수치를 느낄 때 그게 인간이야. 근데 이 수치를 안 느끼려고 고집부리면서 계속 감춰 짐승의 수치를 떨게 돼요. 어느 순간 이게 까발려질 때 엄청난 후폭풍이 불어. 그래서 최순실 어떻게 됐죠? 정권을 날려버렸어. 얼마나 수치 에너지가 센지. 그리고 막 수백 명의 국무위원을 줄줄이 엮었고 그때부터 보수가 몰락이 시작이 됐고 그 정도로 이 화력이 셌어. 근데 김건희랑 김현지를 비교해보면 김현지가 화력이 더 세요. 이재명 정부의 뇌관은 김현지야. 그래서 왜? 김건희는 그래도 학력, 경력 같은 게 뭐 주가 조작이니 뭐니 말은 많았지만 다 드러나 있었어. 그리고 부인이고 여러 가지 뭐 사진도 많이 돌고. 근데 김현지는 철저하게 베일에 쌓여서 완전히 이재명의 수족처럼 있었단 말이야. 최순실보다는 덜한데 김건희보다는 수치 에너지가 심하기 때문에 이분이 뇌관이 돼요. 까발려야 되는데 지금 안 까발리고 있죠. 그렇죠? 그러니까 국힘은 <laughs> 공격하려면 지금 이 민주당의 김현지를 때려줘야 돼. 그리고 민주당은 안전하려면 김현지를 빨리 까발려야 돼. 근데 다들 지금 거꾸로 가고 있죠. 김현지에 대해서 계속 감추고 있어. 그러다 어느 날 정말 터져요. 무서운 문제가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